어? 다이아. 어, 이거 미쳤는데?
뭐야?
아니 진짜로 여기 너무 잘 나온대요? 나 완전 강부될 몸이었나? 이랬는데 막 내가 이렇게 갑자기 팍 파면 막 이렇게 나오고 막 이러는 거 아니야? 딱 여기다! 이러면서. 있네. 어? 또 다이아. 뭐지? 아니 근데 어? <laughs> 중력님!
음.
아니
자, 엑스레이 사무조사 나왔습니다.
아니에요!
멈추십시오.
아닙니다!
어허, 이미 다 제보가 있어요.
아, 중현님, 아, 아닙니다. 저 그냥 운이 좋은 거예요. 운이 좋은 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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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구님 설정 누르신 다음 resource pack 한번 눌러볼까요?
아니, 저 진짜 아닙니다.
지금부터 당신은 도피권을 행사할 수 있고 resource pack 함께.
아닙니다! <laughs> 아니에요!
어허, 어허, 이거 또 숨겨놨구만, 숨겨놨어.
아, 아, 안 숨겼습니다!
검사 받는다.
채팅에 엑스레이 on 쳐보세요.
엑스레이 on?
잡았다, 이 녀석.
와, 진짜, 아, 저기요! 아, 진짜.
알겠습니다. 세구님 신고 안 들어오게 주의 좀 해주세요. 진짜 한 번 더 신고 들어오면 잡습니다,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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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는 이게 신고가 계속 들어오면 저희도 이게 절차상 이게 올 수밖에 없어요.
네. 아, 아, 당연하죠, 당연하죠.
알죠?
하나 남았다.
아, 수고 많으십니다, 다들. 너무 고생 많으십니다.
예.
이야, 드디어 걸렸구나, 이놈. 어? 가자마자 바로.
어?
<laughs> 아, 근데 진짜 뭐지?
어?
이게, 이게 말이 돼? 갔냐?
가자마자 바로 켜버려?
바로 네 개 떠버렸고요.
태구님, 진짜 저는 태구님 다이아 켰다고, 아니, 아니, 캤다고 얘기할 때마다 부러, 부러워가지고 운영자한테 신고하고 그런 적 절대 안.
네? 어? 또 발견!
야, 또 켰네.
아니, 진짜 뭐야? <laughs> 중령님! 아, 지, 아,
세구씨, 세구씨 계속 긴 말이 와요. 계속 켰다고.
아, 진짜로 안 켰는데 제가 파는 때마다 다이아가 나와요.
아이고 진짜 나도 진짜 이거.
아니, 다이아가 왜 자꾸 나오지?
세구님 좀 천천히 써, 천천히. 사람들한테 티 안 나게.
아니, <laughs> 아니에요. 저, 아니, 아니 근데 내가 가는 데마다 다이아가 있어요, 중령님.
아니 티가 너무 나나 봐. 보통 그게 엑스레이야.
아, 맞다. 초대권이 어디서 팔아서 주죠?
그거 트리야.
다 트리야.
어? 나 왜, 나 왜 뭐가, 뭐가 이렇게 허전하지?
어, 뭐야, 여기 텔포. <laughs> 저도 여기 뭐가 있었던 것 같았는데.
어, 없는데?
여기?
오, 어, 이거, 어, 이거, 이거 히든이다!
인위적인데?
오, 오, 이거 불러보자, 불러보자.
도움 요청, 슬래시 도움 요청. 어, 맞다.
선생님.
오.
예예.
자, 틀림 크림 찾기 시작!
에?
뭐가 이상할 텐데, 분명.
아니 여기 없어 그게 정송석이.
<laughs> 뭐가 없잖아, 여기.
어 뭐야?
왜 없냐고!
뭐야 왜 없어?
<laughs> 이거, 이거 히든이죠?
없어.
그럴 줄 알았어요.
아 이거 벽에 대고 우클릭 한번 해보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인사 잘한다.
아, 진짜.
<laughs> 일단 노예가 돼야겠어. 어 일단 노예가 되고, 음 좋아 좋아. 일단 나도 노예가 되고 그때 생각을 하자. 아니 근데 그 아거씨한테 그런 시스템이 있나? 아니 그 브이아이피 곡괭이 이런 거 있잖아. 어. 나도 이런 거 선물로 주고 싶은데 아씨. 아니면 뭐 뭐 뭐 만들어가지고 막 뭐 해주고 싶은데, 아 이게 운영자니까 아거씨한테 하나만 좀 어떻게 안 된다 안 되겠나? 어.
<laughs> 머리 나갔어요 이게.
<laughs> 아, 갑자기 증발을 해서 흙으로.
<laughs> 예. 아.
아.
릴파님 소식 듣고 왔는데 자연 발화하셨다는 소식이 사실인가요?
네. 아, 네. 저 갑자기 자연 발화했어요.
그럼 템을 다 잃으셨나요?
아니요, 그건 아니에요. 저 아직 뉴비여서.
아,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바로 이동시켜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쪽에서 그냥 지나가다가 불이 붙
도환?
저 근데 경험치가 다 잃었어요.
경우가 좀 있더라고.
아, 지나가다 불이 붙어서 사라졌다.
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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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저 근데
여러분들 뉴비 좀 그만 놀리세요, 뉴비 좀.
그랬어, 진짜로.
아니요, 저 중령님, 저, 저 경험치 삼십이 사라졌어.
경험치
아, 알겠습니다.
그 버그 보상으로 삼십일 레벨 부탁드립니다.
맞?
제가 직접 줄게요, 릴파님.
와! 와! 중령이 광기, 광기가.
혹시 더 필요하신가요?
아, 나 조금만 더 주세요.
확실히 좀 많이 필요해, 많이. 어때, 어때?
네, 됐어요.
아, 좀만 더. 됐나요?
어, 네, 된 것 같아요.
아, 조금만 더. 아, 네. 즐겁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어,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아니 이 운영자 괜찮네.
어, 대박.
이 새끼 살짝 전담 운영자 써도 되겠는데?
아, heal heal heal. 아! 자, 자, 바로 먹으러 갑니다.
템 안 떨궜을 거예요. 인벤 세이브가 있어서 이거.
어, 아닌데? 어, 떨어졌는데요? 아니, 나 세이브권 있는데 왜, 왜, 왜 떨어졌지? 이거 진짜 버그인데? 오, 팽커님. 좀비로.
아니, 주루루님.
네, 네.
주루님 왜 펭귄님만 불러요?
팽, 펭귄님이 그러라고 하셔서.
아니 그런 게 어딨어요? 그럼 저만 불러주세요.
네.
아니 펭귄이 왜 뒤에서 수작 중이냐고.
저 이세돌 담당이에요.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내가 담당할래.
그러면 그럼 세구님 담당하게 해드릴게요.
와, 부럽다.
어, 고마워 중력. 중력아.
예, 예, 예.
수피, 레인이, 우와 요렇게 파티야.
내가 왜?
아, 나만 해주는 거야?
네.
어, 알았어.
형은 특별하잖아.
음, 알았어.
아, 뭐 해드려?
어, 어, 해주면 너무 좋지. 해주면. 원래 원래 음.
그, 그 채팅 한 번씩만 쳐달라 해주세요. 한 번만 해드릴게요.
어, 됐다.
진짜 해결할 수 있어.
그래? 운영자 프로?
아, 중령님 큰일 났어요. 여기 저희 아이돌이 갇혀 있어요. 들어갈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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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갇혀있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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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잡았다! 잡았다 드디어! 잡았다! 제 몬스터볼에 들어오시죠.
네.
어, 네? 아, 아, 그럼 꺼내드려야 되나? 아, 근데 그냥 꺼내주기가 왜 이렇게 싫지?
아, 꺼내주세요.
<laughs>
감자사루.
음, 아, 알겠습니다. 누구 누구 갇혔나요? 지금 둘 다 갇힌 거예요?
네.
어쩌다 여기 갇혔죠?
아, 이거 유니짱이랑 너무 시, 신나게 놀다가.
드디어 만들었다.
응, 응.
나만의 콘서트장.
<laughs>
아, 나 바로 꺼내드릴게요.
이렇게
아, 약속 하나만 합시다. 그럼 가기 전에.
네.
앞으로 도움은 나만 부르기로.
앞으로 도움은 중력님만 부른다.
오케이, 선서.
앞으로 중력 그만.
선서.
좋아해야 된다.
오케이.
쉽네.
쉽지 쉽지. 어. 와, 멋있다.
운영자라 그런 거 아니야? 왜 안 생겨 중력이?
아, 그럴 수도 있나? 한번 확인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두 분 좀 세졌나요?
존나 세졌지.
아, 저희는 뭐.
나 한번 때려보세요. 얼마나 아픈가 볼게요.
소화가 존나 세요.
저 때려요?
예.
어, 안 때려지네.
아마지랑.
<laughs> 진짜 또라이.
아, 갑자기 뭔가 버그날 것 같다. 아, 버그난 것 같은데? 아, 어떡하지? 아, 천이 버그난 것 같아. 아, 중령님.
아, 네네네.
아, 펭귄님. 저 버그난 것 같아요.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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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그죠?
아니, 제가 방금 마을로 가려고 이제 귀환선을 타려고 했는데 마을로 안 가지는 것 같아요.
네.
어, 감사합니다. 어, 어, 누가 보내주신 거죠?
바로 이동시켜드렸습니다, 비차님.
어.
제가 해드렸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저요, 저요.
감사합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 내가 했는데.
감사합니다.
저예요.
아, 감사해요.
비차님, 제가
아, 역시.
비차님 진짜 저예요.
아니, 비차님 진짜 저예요.
아, 누구죠? 아, 저는 확인할 수가 없어가지고.
펭귄 오피 빼고 바로 밴 때릴게요.
네?
네? 아, 그럼 맞다.
아, 이렇게 상당하게 또 소환해주셔서 감사해요.
귀환서가 돼버렸네.
아, 감사합니다. 다음번에 꼭 또 연락드릴게요.